자, 저희가 산란보온 상태를 점검을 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어, 삼, 사, 오, 육 매벌 각각각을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다른 봉장도 어, 거의 다 유사하게 그렇게 해놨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자, 요거는 삼매벌인데 화분떡이 어, 약 육십 퍼센트 이상은 물어갔네요. 그리고 고체 사료도 저 지금 물어가고 있는데 아래가 꺼져 있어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물어간 것 같아요. 역시 삼매벌은 딸려요. 그래도 잘 물어가고 있어요. 음, 따끈따끈하네요. 음, 따끈따끈하면 산란 잘하고 있는 거죠. 음, 삼대 얘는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물어갔네요. 팔, 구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여기도 거의 바닥 안쪽은 거의 바닥이 비었어요. 음, 잘 물어가 있어요. 근데 얘는 사, 방금 본 삼과 사는 좀 축소가 덜 됐어요. 얘가 오히려 삼으로 가주면 더 좋고, 아까 그거는 이로 가주면 더 좋은데, 음, 일단 상황을 보고 저희가 이 차 할 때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쪽은 오, 육. 이게, 아, 이것도 오고 저것도 오지. 그러면 저쪽이 아마 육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오 한번 보고 육 보도록 할게요. 이쪽은 방금 봤던 삼, 사보다는 어, 방금 삼, 사는 벌이 조금 부족한 느낌이고, 얘네는 아마 넘쳐 있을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벌이 확실히 넘어 있는데 얘네도 아직 남아 있네요. 벌이 지금 얘네는 좀 강하게 축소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 일단 오우, 야, 여기 다 나와 있네. 으이놈 새끼들 왜 이어 넘어와 갖고 안에 가서 일이나 하지. <laughs> 아무튼 여긴 넘쳐 있어요. 자, 그리고 얘가 육이네요. 육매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육매벌은 뒤에부터 봐야겠어요. 어, 얘네도 어우, 여기도 넘어와 있네요. 그래도 쟤네보단 덜 넘어와 있네. 자, 육. 어, 육은 뭐 삼, 사보다 더 많이 남아있네요. 오, 육이. 그래도 벌은 확 넘쳐 있습니다. 자, 지금 오늘이 십칠 일이니까 저희가 여기는 작업한 지가 약 구 일 차예요. 어, 구 일 정도 되니까 사, 오, 육 화분떡 고체사료 잔류량을 조금 저희가 체크를 했고요. 어, 어차피 저희가, 어, 이 작업을 한 날로부터 한 이십 일 정도 있는데 추가적으로 고체사료하고 화분떡 유입은 안 할 거예요. 이제 이렇게 있다가 제가 다시 한번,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지금 제가 퇴근하고 와서 교미상 정리를 할 건데, 어, 넋두리를 좀 이렇게 늘어놓을게요. 어, 가끔씩 전화 와서 누구는 이렇게 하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어, 다음 카페라든가 밴드라든가 다른 유튜브라든가 이런 기타 등등을 통해서 보니까 꿀미남은 이렇게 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데 제대로 정리를 좀 해달라든가 왜 당신은 그렇게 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느냐 이런 <laughs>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문제는 제가 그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왜냐면 제가 어, 카페라든가 밴드 이렇게 활동도 했었었는데, 아이 그냥 다 접고 그냥 뭐 유튜브 이렇게 하면서 뭐 자랑 아닌 자랑 겸 뭐 이렇게 초보님들한테 길잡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이제 일정을 잡아보려고 이렇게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제가 초보 농가들께서 보시기에 와 잘한다 이럴 수 있겠지만, 저 역시 어, 대한민국에 계신 그 어떤 분들보다도 아직은 저조한 실력일 수 있고, 때로는 또 뭐 그분들보다도 나을 수도 있고, 저도 판단을 못하겠어요. 하지만 저는 엎어보고 뒤집어보고 헤쳐보고 하다 보니까 제가 느끼고, 그리고 또 지금 이거 보시다 보면 뭐 스마트팜이니 날씨 경영이니 별짓 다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낭충봉아 부패병 십삼 년 겪으면서 그 벌들을 갖고 제가 꿀벌을 관찰, 즉 이제 벌에 투자하기보다는 시설 쪽으로 많이 하면서 벌들을 관찰하는 학습을 하다 보니까 조금 어 남들이 그냥 흘려보낼 것들을 어 또 이렇게 저는 좀 보게 되고 알게 되고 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 좀 뭐 안내를 할 때 그래도 나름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다 아는 거 아니거든요. 그런데 어 비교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비교를 하실 것 같으면은 최근에도 그렇고 봄에도 그렇고 작년에도 그렇고 어 연세도 많으세요. 그런데 아버님 죄송합니다. 저 바, 그러니까 직장 생활하면서 벌 키우다 보니까 저 바쁜데 아버님도 바쁜 일상이 있고 이런데 저한테 A라는 사람을 비교해 가면서 저에게 왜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러면은 차라리 저한테 전화하지 마시고 그분께 전화해서 뭐 어떻게 왜 그렇게 했는지 그럼 방법을 알려달라. 차라리 그게 낫지. 저한테 그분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어 저에게 이건 잘못됐다 저건 저랬다 뭐 옳은 게 어떤 거냐 이렇게 묻는 것은 잘못됐다. 그러니까 그분도 그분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고 오히려 저보다 더 나은 어떤 방법일 수도 있고, 그러면은 그분의 선택이 맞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분을 몰라요. 그러니까 못 봤으니까. 그러니까 비교하려고 하시면은 그분께, 그 비교 대상인 그분께 전화를 하셔서 문의를 하시고, 그냥 어 뭐 꿀미남이 좀 부족하지만 그래도 저놈이 뭐 성심성의껏 지가 하고 있는 그대로 그냥 알려주려고 하는가 보다. 그래서 난 얘를 믿고 가겠다 이러면은 그냥 다른 분들 비교하지 말고 그냥 저한테 제가 안내해 드리는 대로. 아유, 얘기하려니까 저 기차가 가네요. 자, 기차 소리. 기차길 옆 오막살이 아기 아기 아니지, 꿀벌 꿀벌 잘도 산다. 아, 기차가 가네요. 어, 이 시간에 퇴근하고 오면 꼭 기차가 가요. 아무튼 넋두리인데 어 저가 이제 잘은 몰라요. 그러니까 아무튼 저의 이야기를 경청하시고자 하시는 분들만 전화를 주세요. 그러니까 다른 분들 이야기하면은 옥신각신 실랑이만 해요. 그러면 저도 마음의 상처가 생기고 아버님들도 어머님들도 마음의 상처가 생기고, 그러니까 기준점을 잘 잡으시고, 그리고 A와 B, B를 갖고 질의를 하기보다는 그 A와 B를 비교를 해서 거기에서 좋은 것만 걸러내세요. 그 A와 B를 비교하려고 하지 마시고. <laughs> 괜히 불쾌감 드려서 죄송합니다. 아무튼 지금 어, 늦은 시간인데 퇴근하고 와서 어, 교미상들 어, 정리 작업 하겠습니다.
아, 건조기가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우리 교미상 소광대들인데, 자, 오늘 밀랍이 녹을 정도만 온도 설정해서, 이게 지금 저희가 어, 밀랍을 녹여 갖고 그다 입혔다 보니까 너무 두껍고 이래서 음, 쓸 때도 좀 불편했었는데, 음, 밀랍들을 고루고루 예쁘게 코팅하도록 하겠습니다. 녹여서 아주 좋아. 자, 건조기 돌자.